어, 찾았다! 찾았다. 호잇. 이거 밀리무기 껴야 될 것 같은데? 밀리무기를? 그죠? 밀리무기 안 껴도 되나? 이거 활로도 되나요, 이게 그냥? 기절이? 모르겠네요, 저는. 자, 일단 가겠습니다. 일단 때리고 생각을 해. 잠깐만, 너 지금 밥 먹어야지. 그죠? 얘 밥 좀 줄게요. 얘 밥, 야, 밥 좀 먹자, 너. 가방이 아니라. 자, 잡는, 오늘 잡습니다, 오늘. 자, <laughs> 자, 먹어. 밥 먹고 가자. 양이쓰리, 좀만 힘내자. 알았지? 너가 죽어도 돼. 아, 잠깐만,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너가, 아, 잠깐만. 어차피 바꿀 거야, 그지? 노력을 좀만 해보자, 양이쓰리, 그지? 목숨을 바쳐서라도 주인을 구해야지. 자, 가자, 양이쓰리. 자, 가겠습니다. 어딨어? 아, 여기 있구나. 자, 공격. 자, 회피 준비. 회피. 오케이, 피했고. 자, 세 방 때려주고, 튀고. 자, 세 방, 어, 자, 야, 일로 와. 이렇게 피, 피가 왜 이렇게 안 달어, 이거? 야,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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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 모자, 모자. 잠깐, 잠깐. 어, 됐어. 엄청 안 달아요, 피, 지금 피. 야, 잡을 수 있네. <laughs> 잡을 수 있나, 이거? 잘 모르겠네요, 저. 엄청 센데? 사유리님 아직도 있네, 저기. 사유리님, 지금 치킨이 필요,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흰배 메갈로케로스를 잡아야 돼요. 얘 잡아야 돼요, 제가. 이거 잡고 가겠습니다. 어, 아버님 조심하세요. 도망가세요, 그냥. 죽겠다, 진짜. 그래, 죽겠다. 위험해요, 약간. 한 대, 두 대, 세 대. 야, 아버님 개세네. 표지판. 미리 동시에 하시나? 엄청 센데? 사 대 일이에 사 대 일 지금. 메갈로 두 마리. 나, 내, 양이슬 죽었어. <laughs> 어떡해, 이거. 얘 죽었어, 지금. 어쩔 수가 없지. 어, 야, 너무 세게 때리면 안 돼, 이제부터. 아니, 좀 더, 좀 더 패야겠구나. 일로 와봐. 이거 포켓몬이 완전. 야, 왜 이렇게 잘 피하냐, 너? 어, 왜 그래? 이제 와서 튕길라 그래. 두 대, 세 대. 왜 이렇게 아, 약해지는 게 안 떠? 야, 일로 와봐. 야, 너 왜 이렇게 버텨? 어, 왜 이래? <laughs> 야, 왜 이렇게 버텨, 너? 약해진 것 같다. 약해진 것 같다. 야, 속세를 빨리 포기해봐. <laughs> 너 왜 이렇게 버, 버티고 있어? 발차기. 기절시켜. 어, 큰일 났네. 아, 얘 기절을 안 하네?
아, 죽었어. <laughs> 아, 기절을 안 해, 얘가. 기절을 안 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예, 저는 준비 끝났습니다, 아무님. 저는 준비 끝났어요. 아, 제발 뻗어라. 자, 가자. 여기 있다. 자, 제가 선빵 칠게요. 이거 죽이면 안 돼요, 절대. 절대 죽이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laughs> 죽이면 안 돼요. 기절시켜야 돼, 기절. 야, 너 한 대 맞고 뻗냐, 양쓰리. 왜 그래? 좀 힘을 내봐. 어, 왜, 왜 이래? 왜 전투가 풀렸어? 뭔 일이야, 이거. 나 왜 전투가 풀렸어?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양쓰리 어디 갔냐? 어디 갔어, 얘? 내, 이 양쓰리 아니잖아. 도망갔나, 설마, 그 사이에? 없어졌네요, 갑자기. 어디 갔냐, 양쓰리? 어디 갔어, 얘? 자, 혹시 저는 또 때렸다가 죽을 수 있으니까 발차기만 쓸게요, 저. 사커킥? 아, 너 왜 이렇게 사커킥 데미지가 좋아, 이거. 엄청 세네. 야, 빨리 뻗어봐, 이 자식아. 사커킥? 오, 사커킥 데미지 막 팔십, 구십 이러네. 아, 저는 때리면 안 되겠다. 난 때리면 안 되겠다, 이거. 괜히 죽을 것 같아요, 내가 때리다가. <laughs> 내 때려 죽을 것 같아. 어, 약해졌어, 일단. 자, 약해졌어요. 자, 가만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그냥 가만히 있어. 치지는 마. 왔다 갔다 거려, 그냥. 야, 빨리. 아, 제발 좀 기절해라. 제발 기절해라, 제발. 에, 양이포, 기절해, 제발. 내 소원이다, 진짜. 포기해, 그냥. 너 죽어. 왜 또 렉 걸려, 이럴 때. 어, 왜 그래, 이거 렉 걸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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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야, 화해하자. 아, 얘 또 끝까지 버티네, 얘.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때리면 죽는데, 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야, 어디 가냐, 너 근데 계속. 피가 계속 차요. 아니, 차는 게 아니라 피가 계속 깎여. 그래, 나 따라와라. Come on. Come on. 드리블 해가지고 피를 좀 채우겠다, 얘. 어디가? 어, 뭐야, 죽었어? 아, 죽었습니다, 또. 아, <laughs> 또 죽었어. 계속 죽네, 계속. 기절이 안 되네요, 얘가 잘. 자, 잡겠습니다. 저도 근접이에요, 이번에. 저도 근접. 그죠? 저도 근접입니다, 이제. 근접이 두 명. 기절도 두 배겠죠? 이, 얘는 여자다. 얘가 남자다. 일로 와봐. Come on. 회피 한번 눌러주고.
몸통 박치기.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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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저 옆으로. 뭐야 이거, 뭐야 갑자기 뭐야. <laughs> 무슨 창이야 이거. 그래, 컨트롤로 싸우겠어. 어어, 아, 컨트롤 안 통해. 아, 개 아파 이거. 엄청 아파. 몸통 박치기. 아자. 가자 가자. 어, 맞는 거 아니지? 야, 나 죽겠다 이거. 나 죽겠습니다 지금. 잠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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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자, 잠깐, 스톱. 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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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 진짜 렉 걸렸어요 지금. 서버 렉. 자, 전투 시작합니다. 회피해주고. 자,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아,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아, 한 대, 두 대, 세 대. 역시 활이 나, 나는. 활이 좋아, 차라리. 네, 이렇게 딜이 되잖아요, 이렇게. 최소한 일 인분 하니까 어디 가서 갑자기. 한 대. 어, 아버님 죽겠다, 잘못하면. 어떻게 이거. 으차. 아버님 튀세요, 그냥. 튀세요, 그냥. 제가 때리고 있을게요, 그냥. 회피. 야, 그래. 너 나랑 싸우고 있자. 컨트롤이다, 이제부터. 컨트롤맨. 아, 맞았어. <laughs> 맞았어. 컨트롤 없어, 그런 거. 컨트롤 같은 거 없어. 피해주고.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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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위험해. 나 위험해. 나 위험해. 맞을 뻔했어, 지금. 가만히 있냐, 바보같이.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자, I can do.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왜 또 렉 걸려, 계속. 야, 왜 이래? 왜 계속 렉 걸려? 또 죽나? 아, 이거 좀 짜증날라 그러네. 또 렉 걸리네. 어, 제발 잡어. 왜 안 잡어? 안, 안 써줘요, 저. 제발. 제발. 제발! 잡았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나 지금 렉 걸려가지고 소-, 지금 진짜 조마조마했다, 나. 디딩. 사십육 레벨 흰배 메갈로사우루스. 아이고, 아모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해요. 드디어 잡았어. 자, 자, 나오자. 아, 얘 버려야지, 일단. 아, 버리는 게 아니라 방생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버리는 게 아니에요. 말이 잘못했네. 자, 냥이쓰리 잘 가라. 굿바이. 자, 갔습니다. 쟤도. 자, 이제 가자. 냥이 포로 가자.
새로운 주인님을 맞아야지. 오예. 설원 메갈로사우루스. 자, 밥 좀 먹고. 아이고, 말도 잘 들어요. 자, 일로 와봐. 이름을 지어줄게. 일로 와봐. 이름 변경. 어, 안, 안 눌러지지? 아, 일로 가야 되나? 냥이뽀, 냥이뽀로 하자. 얘 귀엽다. 냥이뽀가 왜 안, 아, 됐다. 자, 냥이뽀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좀 쉬어야겠다. 아, 피가 너무 없어가지고. 아, 진짜 간당간당했네 이번에. 렉이 심해가지고 진짜. 아, 진짜 간당간당했다.